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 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디펜스타임즈의 안승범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요, 여러분 꼭 거쳐야 할 관문이 있죠. 바로 화면 밑에 있는 엄지척 좋아요를 꾹 눌러 주십시오. 자, 누르셨습니까? 좋습니다. 자, 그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의 주제는요, 저희가 뭐 즐겁게 얘기할 거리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뭐, 이게 사실일지 아닐지 이거를 저희가 좀 분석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바로 오늘의 주제는요.
근데 예.
아, 주제 말씀하시죠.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거를 이제 전달하는 이제 소위 매체라고 하는 곳이 그냥 뭐 그런 거를 여기저기 이제 외국의 신문사, 인터넷 그거를 그냥 옮기는, 번역해서 옮기는, 그래서 그걸로 성장한 이제 회사에서 그거를 보도를 했기 때문에 신뢰성이 저는 안 가요.
그렇죠. 예, 예. 네. 음. 네. 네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대체 무슨 보도냐, 음. 이것에 대해서 궁금증을 지금 느끼실 것 같은데, 바로 대한민국의 자랑이죠. 현대로템의 K two 흑표 전차가 폴란드에 이어서 어, 이것이 루마니아 그리고 아르메니아까지 수출 진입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떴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좀 기대를 하거나 기다리고 있는 나라 대상국은 그 좀 이렇게 불투명한 그 나라, 아짜, 아짜 들어간 나라죠.
네. 네. 아짜가 많죠.
그래서 그런 나라보다는 기존에 우리가 뭔가 진출해서 좀 팔아보려고 하는 이집트, 뭐 전에는 오만이었죠.
네.
이천십칠 년도 기준에는.
네네.
그런 나라 소식은 뭐 이렇게 잘 될 것이라는 소식은 안 들리고, 뭐 저, 저기가 저걸 우리가 사서 뭐 우리 걸 사서 뭘 어쩌겠다는 거니?
네. <laughs> 우리 걸 사서 뭐 어쩌겠다는 거냐.
아니 돈이라도 제대로 뭐 이렇게 예산을 확보해가지고 딱 정식 사업으로 보내는 건지, 그것도 뭐 아주 헷갈려요.
<laughs> 예. 음.
기사들이 뭐 서로 헷갈릴 정도로 나왔으니까. 아제르바이잔, 아르메니아.
그러니까요.
음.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 음. 거의 뭐 남한과 북한이 붙어 있는 것처럼 이 두 국가도 붙어 있는데 완전한 상극이에요.
근데 이제 그게 먼저 번에 전쟁이 있었는데 뭐 거기서 처음으로 이제 드론이 본격 사용됐고 전차들이 많이 파괴됐다는 이제 소식이 있었죠.
네. 네. 네네.
근데 이제 저 개인적인 입장을 좀 말씀드리면은 그쪽 지역은 우리 어떤 전반적인 외교 관계라든지 여러 가지 뭐 국제 안보 환경 뭐 연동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영향을 받는 거, 그거는 뭐 그렇게 상관이 없는 지역.
예.
그러니까 회색 국가에서도 더 이렇게 좀 안쪽으로 들어간 좀 관심이 좀 두기는 좀 어렵고, 그냥 전쟁 사례만 이렇게 몇 가지 사례만 이제 글 쓰는 분들이 이제 그 인용할 때 쓰는 건데, 그런 나라에서 갑자기 뭐 아짜 들어간 나라들이 물건을 우리 그 K two 전차를 사겠다?
음. 음. 네.
과연 사서 저걸 만약에 파, 판다 이거예요. 판매를 하면은 제대로 운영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대충대충 운영하다가 그냥 서로 싸우다가 드론에 또 격파되면은 그거야말로 뭐 아 좀 저기죠.
네. 음. 음.
우울하지. 나는 그 생각이 앞서요.
그러니까 지금 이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 사이의 이 갈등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데요. 지난 구월에는 이 아제르바이잔이 이 대한민국 케이투에 관심 있다, 이거 구매하고 싶다라고 했는데 바로 이번 시월 달 또 기사가 터진 게 바로 아제르바이잔의 적국이죠. 아르메니아. 이 아르메니아 역시 이 대한민국의 케이투 흑표 전차를 구매하고 싶다.
근데 이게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같은 이슬람권이잖아요.
예. 음.
거기에 이제 튀르키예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한쪽 나라가 이스라엘하고 튀르키예 군사협력이 돼 있죠.
그건 아르바이, 아유, 이 말이 힘듭니다.
뭐 아르바이트예요?
아, 아르바이트 아니고 아제르바이잔은 이 터키와 이스라엘과의 군사 협력을 지금 유대하고 있고요.
아르, 아르바이트. 네.
이 아르메니아는 러시아와의 군사 협력을 강화하고 있는데 이 러시아와 이 군사 협력을 하는 국가 아르메니아가 이 대한민국의 케이투 전차를 구매하고 싶다? 이게 말이 되는 걸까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그 지뢰, 지렛대를 사용하기 위해서 협상력이라든지 가격을 깎기 위해서 뭐냐?
예. 네.
튀르키예 알타이 전차를 도입하고 싶은데 속, 속셈은 그거를 이제 어떤 경쟁을 일종의 원류, 본류가 있는데 사이비 전차를 이제 뭐 좀 싸게 사고 싶은데 이제 그런 게 배경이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음.
우리 거를 난데없이 이렇게 언급을 한다는 게 실제 살 마음이 없는데,
이것은 아제르바이잔 얘기죠. 아제르바이잔이 음. 터키하고 협력을 강화하고 있으니까.
아니 뭐 그거는 이제 우리 피디 어
예, 뭐 알타이 전차를 원래 구매를 해야 될 텐데 음. 굳이 대한민국의 케이투 전차를 얘기했다. 아제르바이잔이.
그러니까 이제 가격 문제에 있어서 비교 조건에서 비교를 시키려고.
아, 딜해서 좀,
그러면 이제 알타이 알타이 쪽에서 좋은 조건으로 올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쪽은 중앙아시아 중에서 또 한쪽에 이제 좀 뒤, 뒤처진 국가들인데 그 중앙아시아 전체적으로 이제 서방 측에서 무기 체계, 무기 체계를 이제 서방 측으로 바꾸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네네, 그렇죠. 음,
근데 그 시작은 전체적으로 중앙아시아를 보면은 카자흐스탄이라든지 우즈베키스탄이라든지 어떤 그 부차적인 무기 체계, 소위 뭐 수송기, 뭐 에이 사백이라든지 뭐 씨 이백구십오라든지 그 방식이 이제 서방 측의 수송기를 먼저 집어넣고 판매하게끔 사게끔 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최근에 우리 에프에이오십도 관심이 있다는 나라가 나왔었고, 그래서 케이투 전차까지 얘기가 나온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이제 항공기는 충분히 납득이 가는데 이 아시, 아시 국가들이 이 전차를 이제 생각한다는 거는 오히려 알타이 전차를 생각하면서 우리 거를 이제 끌어들여 가지고, 그리고 실효성이 과연 있을까?
네네, 예, 음, 음, 네, 음, 네, 음, 예,
저는 없다고 봐요. 아니면 지금 그럴 것 같으면 이집트나 오만 뭐 여러 나라 중동 국가들이 우리 전차를 어느 소량이라도 구입을 하고 절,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가 않단 말이에요.
어, 네네,
오히려 미국제 전차 쓰는 나라들, 뭐 영국제 전차 쓰는 나라들이 오히려 이제 어떤 호환성, 그러니까 뭐 주포 문제들은 여러 가지 어떤 기술적으로 좀 이렇게 익숙하게 빨리 저, 그러니까 적응할 수 있는 케이투 전차 도입을 못하는 게 결국 돈 문제였거든.
음, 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뭐 아제르바이잔이든 아르메니아든 과연 이게 현실성 있는 얘기일까?
음,
중앙아시아도 저 뭐 별로 그렇게 안 좋아합니다. 중앙아시아도 옛날에 <laughs> 가보셨죠?
우즈베키스탄 가봤습니다.
몇 년도 가보셨습니까?
한 이천십 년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구십사 년도, 천구백구십사 년도 갔다 왔습니다.
아, 그래요.
네, 지금 생각해도 우울한 나라입니다.
아니, 제가 갔더니 이 우즈베키스탄이라는 나라가 뭐 밭 가는 여자들도 뭐 거의 뭐 김태희다 뭐 이런 소문이 있었는데 내가 아주 그냥 제가 밭을 갈 뻔했습니다.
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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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밭 갈아서 그냥 감자나 그냥 들고 올 뻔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 이제 말씀드린 이유가 배경이 그 나라들은 기존의 인도네시아라든지 말레이시아 같이 좀 회색 국가를 하는 나라들, 뭐 브라질이라든지.
예. 네.
근데 이러한 나라들은 여행 가시거나 뭐 출장 가면은 그렇게 큰 불편함은 없어요. 어떤 그 기존의 체제라든지 뭐 사회적인 그렇게 돌아가는 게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데, 뭐 저쪽에 중앙아시아들은 뭔가 좀 하-, 뭐 독재, 철저한 독재 국가도 있고, 독재 국가도 있고, 그 내륙으로 인해서 뭐 바다도 없는 나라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그럼 뭔가 이슬람권이면서도 뭐 옛날 구 소련의 그 체제도 좀 뭔가 남아 있고, 그리고 과연 얘네들이 무기 체계를 다 러시아제 지금 갖고 있는데 그걸 다 전면 교체할 돈이나 있을까?
음. 네. 음. 네네. 음. 바다가 없죠. 예. 그렇죠. 음. 음.
뭐 그런 거 좀, 좀 이렇게 검증을 해봐야 되는 거.
음. 그러니까 지난달 구월 구일 이때 아르메니아 국방장관이 이 방문을 해가지고 대한민국 국방부 관계자들과 음. 교류를 나눴습니다. 그러면서 이 대한민국의 K 투 전차에 큰 관심을 가졌다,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아니, 관심을 갖는 거하고 뭐 사겠다고 하는 거하고 같은 얘기인가요?
그러니까요. 이 관심과 내가 한번 사귈래랑은 또 다른 거잖아요.
그러면 전통적으로 우리 특히 이제 일반 행사, 어떤 그 디엑스 코리아나 카덱스처럼 일반 행사를 말씀드리는 건데, 그러한 오랜 기간 십 년 사이에 어떤 방산 전시회 그들 나라, 그런 나라들, 중앙아시아라든지 베트남, 뭐 방글라데시 이런 그 무관들을 다 초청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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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래전부터.
네.
그럼 과연 지금 단적으로 이 방글라데시나 이 베트남이 우리 무기를 사냐? 그냥 말, 말은 무성하죠.
그 관심을 가졌다.
관심은 어 이거 무기 좋네 이제 관심을 갖는데 그게 과연 이제 현실성이 있겠느냐?
<laughs> 예, 예.
그리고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그게 이제 대-, 진짜 팔라고 하면은 판매를 해서 뭐 조정하려면은 중간에 뭐 에어버스사 뭐 수송기도 좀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훈련기, 미국제 훈련기.
음, 음. 네.
그래서 베트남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이 훈련기 체계를 갈아엎으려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전에 그 보도를 보면은 뭐 이천십팔 년부터 보도, 보도를 보면은 에프 십육은 뭐 베트남에 팔겠다, 뭐 사-, 산다고 하더라, 그런 뉴스가 난 것처럼 그게 오랜 시간이 걸려요.
네. 음. 음, 음.
그 기존의 어떤 인프라라든지 훈련기 체계들을 이제서야 바꿔주고 있거든요.
네.
그 미, 미국제 티 식스 씨 텍산 투 훈련기 이제 들어가고 있고 베트남에.
네네.
그다음에 이제 중, 중간급 뭐 중고등 훈련기를 할 수 있는 체코제 엘 삼십구 엔지가 이제서야 인도가 되고 있고, 그 엔진은 좀 미국제고 엘 삼십구의 그 훈련기가 미국화 시킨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예.
기존의 엘 삼십구와 달리 러시아제 엔진을 떼버리고.
네.
그렇게 해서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서구화 시키려면은 차근차근 하다 보면은 베트남에 과연 에프 십육을 과연 언제 뭐 판매하고 살까?
음. 음, 음.
제가 볼 때 아득한 거예요.
아, 예.
당장 이, 실천될 수 없는 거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아르메니아나 뭐 아제르바이잔 거기서 우리 무기 체계를, 우리도 뭐 서방 측의 무기 체계니까 그걸 뭐 가져가거나 판매하려면은 많은 공이 들여, 어, 들여야 되지 않을까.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어떤 현실화 될 수 있는 얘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우리 간을 보면서 그거를 지켜보는 튀르키예가 가만히 있겠냐 이거죠.
음. 음. 그래서 이 대한민국 지금 보도되고 있는 언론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지금 폴란드에 이어서 또 루마니아나 이 아르메니아까지 이 수출 계약에 합의가 된다면 이 현대로템에서 거의 뭐 사조에 이르는 매출 성과를 올릴 것이다, 이런 식으로 또 기사가 나오고 있고.
그 전에 그 폴란드 건이 결국은 천천히 나중에 계약이 될 것이다. 후속 사업이.
네.
그것도 기사화 됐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달쯤 어, 이 차 계약이 성립이 될 것이다.
예. 그 제 기억으로는 작년 이맘때 한 일 년 걸리지 않겠습니까?
예.
했던 그 우리가 방송했던.
정확하게 그 정도 저희가 말씀을 드렸었죠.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뭐 그쪽에 아시 국가들이 관심을 갖고 뭐 실천을 하려면은 또 앞으로 몇 년 더 걸리지 않을까.
음.
여러 가지 조건도 맞춰야 되고, 그다음에 전반적인 뭐 육해, 뭐 육군이나 항공 분야의 어떤 그 체계를 서구화시키려면은 또 다른 나라들도 가세를 해야 되고, 그래서 분위기가 다 맞아야 되지 뭐 전차 하나만 산다고 될 일은 아닌 것 같고, 그런 면에서는 좀 더 좀 성급하게 좀 빨리 빨리 나오지 않았나.
네. 음. 네네. 음.
기사를 위한 기사 아닌가.
예. 기사를 위한 기사.
예.
어, 이게 정답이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그 얘기를 접했을 때, 아니 루마니아도 지금 성사 안 되고 이집트조차도 뭐 얘기, 어?
어. 음.
진행이 안 되고 오만도 지금 다시 얘기 살리려고 하는데 그게 더 지금 더 현실적으로 빨리 돼, 돼야 되는 업, 나라들인데 이거를 뭐 저쪽은 뭐 주식을 또 연관돼서 뭐 한번 또 주식 값을 올리려고 그런 어떤 역으로 들어오는 기사들.
음. 음. 주식. 어.
왜냐하면 이제 그게 해외에 나가 있는 현대로템 관계자들이 또 이제 흘리죠. 아 저기도 뭐 연락이 왔어 이러면서.
어, 어.
그래서 그게 이제 기사 기자들한테 얘기하는 거니까 해, 해당 국가에. 그럼 당연히 이제 인터넷 세상이니까 당연히 기사가 들어오고.
음. 긍정적으로 또 기사를 이렇게 또 바로.
그러면 이제 주식을 이제 뭐 우리 일 년 전에도 이 현대로템 주식에 관심 많은 분들이 있었거든요.
예. 네.
저한테도 연락하셨던 분.
예.
그분들은 또 이제 더 산다 이거죠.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배경들에 의해서 이런 기사들이 만들어지고 나온다.
예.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런 사업들이 실천되고 이제 현실화 되려면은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게 요지가 이게 당장은 아니고 좀 이렇게 훗날 시간이 걸리지 않겠느냐.
음, 맞습니다. 예. 네. 음.
이제 그런 측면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예.
그러니까요. 이게 다른 국가들도 아니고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 음. 이 두 국가는 사실 이 나고르노 카라바흐 분쟁 때문에 지금도 지금 좋지 않습니다. 계속 긴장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데 사실상 이 나고르노 카라바흐 지역이 어, 이 아르메니아계 주민이 살고 있는데 이 국제법상에는 아제르바이잔 영토로 간주되고 있다.
어, 그렇게 따지면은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하지 않았습니까?
예. 똑같은 겁니다.
그 오히려 우리한테 연관이 되고 뭔가 이렇게 여파가 오는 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죠.
예. 음.
지금 말씀하신 그런 그런 내용대로 그 그거는 관심이 가는데 이스라엘도 지금 이스라엘 지금 막 확, 확전되는 것도 사실상 그러니까 그런 건 이제 어떤 좀 촉각을 세우고 보고 있는데 그 아시 국가들까지 우리가 신경 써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네. 영토 분쟁 때문에 지금 예. 네. 네. 아시 국가라는 <laughs> 아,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을 얘기합니다.
음, 예, 예.
예, 대표님 스타일로 아시 국가. 예, 예.
개인적으로 평상시에 거기 별로 이렇게 신경 쓰고 싶지 않은 나라예요.
예, 예.
예.
아니 이렇게 두 국가가 분쟁 중에 있는데 서로들 K two 전차를 구매하겠다. 뭐 관심 많다. 뭐 아제르바이잔은 뭐 어떤 기사에서 보면 백여 대를 구매하고 싶다. <laughs> 아예 숫자까지 얘기해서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뭐 말, 말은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말은. 예.
<laughs> 그러니까 아무래도 오늘의 결론이죠. 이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 지금 뭐 인터넷상 여러 인터넷 신문 기사나 뭐 여러 군데에서 이 두 국가가 대한민국의 흑표 전차를 충분히 구매할 수 있다, 뭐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상 저희 슈퍼소닉 티비에서 오늘의 분석 결과죠. 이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 물론 대한민국의 K two 흑표 전차 어, 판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진전 속도가 상당히 느릴 것으로 보이, 보입니다. 아직 이 폴란드 이 차 계약도 해결이 안 됐고 루마니아도 수출이 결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다 걸리긴 하죠.
예, 이건 먼저 좀 해결을 하고 그 다음에 찬찬히, 아, 또 이집트와 오만도 남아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제 생산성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주문을 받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거를 이제 물량을 다 소화를 해야 되는데 다 이게 납기를 빨리 해달라고 하니까 하나같이 그러면 또 이 현대로템 공장을 더 증설해야 되는 문제도 있고 아니면 현지 생산, 조립 생산에도 시켜야 되니까 그러한 복잡한 문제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게 발주 수주를 받는다고 되는 일이 아니고 이게 마치 뭐 미국의 방산업체들 같이 어떤 조직적으로 광범위하게 그렇게 생산해서 주는 것도 아니고 거기는 또 물건을 배를 두들기면서 장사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음, 네, 예, 네, 네네.
기다려. 내가 줄 테니까 기다려.
음,
다 에프엠에스 관련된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비교해서 우리가 그 물량을 제 날짜, 제 시간에 맞출 수 있겠느냐.
네,
발주를 받아도.
예,
그게 더 걱정되고 두 번째는 그 현지 국가들이 가져가서 진짜 막 그 성능을 최대한 발휘해서 막 우리한테 기쁜 소식을 전해주면 좋겠는데 그 아시 국가들이 과연 그 무기체계 운영 능력이 난 의심되거든.
네, 어, 음, 음, 음. 운영 능력이 의심된다.
예.
어,
지금의 뭐 폴란드라든지 우크라이나 같으면은 뭐 믿을만해요.
음, 네네.
자기들 열심히 싸우기 때문에 특히 우크라이나.
어우, 지금 정신없죠?
예, 최대한 싸우고 있고 뭐 홍보도 잘하고 있어.
네, 네네.
예, 자기들 격파하는 모습을 그것만 골라서 딱 보도해주고.
음,
그러니까 좀 뭔가 이게 선전 그런 것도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나라들은 뭐 서방측 무기체계 들어가면 잘 사용할 거라는 믿음이 있는데 이들 국가 지금 말씀하신 아제르바이잔이나 아르메니아 과연 저거 가져가도 괜히 드론에 처박혀가지고 우리 우리가 또 괜히 저평가되지 응?
네, 네. 아르메니아.
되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음.
그리고 지금 뭐 카, 카덱스에서 개량형 그런 이제 에이피에스 같은 걸 장착한 제-, 제품들이 나왔는데 그것도 과연 군에서 채택을 해주고 돈을 예산을 배정해야지 되는 거고 수출품도 마찬가지고 수출품 그러면 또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네. 음. 아, 그럼요.
그러니까 돈 문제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 문제를 이제 면밀히 따져보면은 과연 이게 무슨 뭐 저, 저들이 관심을 갖는다고 해서 될 일은 아니다. 여러 가지 환경 조건이 다 맞아야 된다.
음. 그리고 더더욱 안 되는 건 이 아르메니아 같은 경우는 러시아와 아주 전통적으로 이 가까운 관계를 유지해 오고 있어요. 지금까지도. 그리고 이 아제르바이잔 같은 경우에는 이 터키와 이스라엘과 이제 군사적, 외교적 이 관계를 협력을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국가가 대한민국의 K two 흑표 전차를 구매한다? 할 수야 있겠지만 정말로 대표님 말씀대로 이 진전 속도가 너무 멀리 있어 보인다.
한 말씀 더 드리면은 수출 그 가능성이 있고 관심을 갖는 나라 중에 좀 우리한테 소식이 기사가 나길 바라는 나라 중에 하나가 페루 육군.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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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페루.
페루에서 이제 티 오십오 백여 대를 이제 교체하는 사업이 언제나 나오나 차라리 그 사업에는 우리가 뭐 온 힘을 기울여서 우리가 이제 기존 우리 한국군 항공, 항공기 체계를 이제 무기 체계를 가져갔으니까 거기서 그런 나라에서 뭐 관심이 많다면은 이제 막 그냥 하, 저, 저기 될 거야, 될 수 있어, 될 수 있어, 막 저긴 팔아야 돼, 뭐 이렇게 막 응원을 하겠는데 이 아시아 국가들은 좀 뭔가 예, 좀 별로.
어. 음. 네네. 가능성이 있죠, 이것은. 예, 예. 네. 음. 아시국가.
예.
<laughs> 예.
그냥 제가 이제 희망하는 나라들은 전통적인 나라들이다 이거죠. 우리 무기 체계를 선호, 진짜 선호하고 사주고 관심도 많이 표하고 하는 나라.
네.
그런 나라들이 뭐 이집트, 뭐 지금 페루 같은 나라들이 있는데 굳이 뭐 이런 나라에서까지 뭐 여러 나라에서 한국의 K방산을 선호한다고 해서 아 우리도 살 수 있어, 관심 있어, 그 말 한마디 얹, 얹었다는 게 뭐 그렇게 저는 반갑지는 않다는.
맞습니다. 네, 예. 아시국가. 음, 음. <laughs> 알겠습니다.
제발, 제발 루마니아 거도 빨리 발표를 좀 했으면 좋겠고, 예, 그걸 기다리고 있죠.
그러니까요, 루마니아요. 예. 네, 이렇게 슈퍼소닉 티비에서 오늘의 결론을 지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까지 좋아요를 클릭하지 않으신 분들 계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지금 클릭, 엄지척, 예, 해주시고요. 어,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디펜스타임즈의 안승범 대표님, 저 소닉 피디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